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약의 개념이 완전히 뒤바뀌고 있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단순히 증상을 누르는 게 아니라 질병의 뿌리를 아예 뽑아버리는 기술. 네, 오늘 바로 그 혁명의 중심에 있는 티피디와 DAC 기술에 대해 아주 깊이 파고 들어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먼저 중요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오늘 다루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깊이 있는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고요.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권유나 자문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약이라는 건 뭐랄까, 아픈 곳을 잠시 눌러주는 억제제에 가까웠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질병을 일으키는 그 근본 원인, 그 문제의 단백질 자체를 우리 몸속에서 그냥 싹 없애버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 상상 같은 질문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TPD 기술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 먼저 티피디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 새로운 패러다임부터 짚어보고요. 이게 또 디에이씨라는 기술로 어떻게 진화했는지 따라가 볼 겁니다. 그리고 이 분야의 가장 중요한 선수들이죠. 오름테라퓨틱스와 카이메라, 이 두 회사를 아주 샅샅이 뜯어보고 마지막으로 이 거대한 시장판에서 오름이 가진 진짜 경쟁력이 뭔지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섹션입니다. 새로운 패러다임, 표적 단백질 분해 기술. 사실 모든 혁신은 기존의 한계를 깨는 데서 출발하잖아요. 티피디가 왜 나올 수밖에 없었는지 기존 의약품이 부딪혔던 그 거대한 벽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이게 바로 지난 수십 년간 신약 개발자들이 정말 답답해했던 그야말로 통곡의 벽이었습니다. 자, 왼쪽을 보시면 저분자 화합물. 크기가 작아서 세포 안으로는 잘 들어가요. 근데 문제는 딱 맞는 열쇠 구멍, 그러니까 결합할 부위가 없으면 그냥 튕겨나오는 거죠. 그래서 undruggable, 즉 약으로 만들 수 없는 표적이라는 말이 나온 거고요. 반대로 오른쪽 항체의약품은 어땠나요? 표적은 기가 막히게 찾아내는데 덩치가 너무 커서 정작 중요한 세포 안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었던 겁니다. 문 앞까지만 가고 안은 못 들어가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TPD 기술이 완전히 새로운 해법을 제시합니다. 어떻게 막을까가 아니라 어떻게 없애지로 질문을 바꾼 거죠. 이건 마치 컴퓨터에 바이러스가 침투했을 때 백신으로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바이러스 파일 자체를 찾아서 영구 삭제해버리는 것과 같아요. 우리 세포가 원래 가지고 있는 자체 폐기 시스템을 아주 영리하게 이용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작동하느냐? 그 원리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딱 세 단계로 이루어져요. 첫 번째, TPD 약물이 마치 중매쟁이처럼 나섭니다. 없애고 싶은 표적 단백질과 우리 몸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이쓰리 리가아제라는 효소에 손을 꽉 붙잡아주는 거죠. 자, 둘이 만났죠? 그럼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쓰리 리가아제가 표적 단백질에다가 너는 이제 버려질 운명이야 하는 유비규틴이라는 꼬리표를 딱 붙여버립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단계에서 세포 안에 있는 프로테아좀이라는 단백질 분쇄기가 이 꼬리표를 보고 달려와서 해당 단백질을 가차없이 갈아버리는 겁니다. 정말 우아한 시스템이죠?
이게 바로 약리학의 패러다임을 바꾼 지점입니다. 기존 약들은요, 점유 기반이었어요. 약효를 내려면 일 대일로 계속 달라붙어 있어야 했죠. 그러니까 약을 많이 써야 했고 부작용 위험도 컸어요. 그런데 티피디는 다릅니다. 이벤트 기반이죠. 딱 한 번 분해라는 사건만 일으키고 자기는 쏙 빠져서 다음 타겟을 찾아 떠나요. 일종의 촉매처럼요. 그러니까 훨씬 적은 양으로도 훨씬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게 된 겁니다. 효율 자체가 다른 거죠.
자, 이렇게 티피디가 정말 대단한 기술인 건 알겠는데 이것도 완벽하진 않았습니다. 바로 배송 문제, 즉 약물 전달이라는 아주 오래된 난제에 부딪히게 되죠. 이걸 해결하기 위한 진화가 바로 지금부터 이야기할 DAC 기술입니다.
왜 배송 문제가 생겼을까요? TPD 약물은요, 아까 보셨듯이 표적 단백질이랑 이쓰리 리가아제 둘 다 잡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덩치가 커지고 구조가 복잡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 물에 잘 녹지도 않고 세포막을 뚫고 들어가기도 힘들어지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총알이라도 과녁까지 날아가지 못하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정말 똑똑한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이미 항암 분야에서 그 위력이 검증된 기술, 바로 항체 약물 접합체 에이디씨의 컨셉을 빌려온 거죠. 아주 정밀하게 목표물을 찾아가는 항체에다가 티피디라는 강력한 폭탄을 실어 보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분해제 항체 접합체 디에이씨입니다. 유도 미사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아주 쉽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디에이씨가 왜 게임 체인저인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보세요. 에이디씨는 세포독성 물질이라는 핵폭탄을 실어 날랐어요. 강력했지만 엉뚱한 데 터져서 부작용이 컸죠. 티피디는 분해제라는 스마트 폭탄을 가졌지만 배송 시스템이 부실했어요. 그런데 디에이씨는요? 에이디씨의 정밀 유도 시스템에 티피디의 스마트 폭탄을 탑재한 겁니다. 두 기술의 장점만 쏙쏙 뽑아서 합친 그야말로 최종 진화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혁신적인 DAC 기술을 현실로 만들고 이 분야를 이끌고 있는 선두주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네, 바로 오늘의 핵심 기업 중 하나인 오름테라퓨틱스입니다. 지금부터 그들의 전략과 기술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름의 핵심 철학은 이 이중 정밀성, 즉 TPD 제곱이라는 한 단어로 요약됩니다. 정말 우아한 개념이에요. 첫 번째 정밀성은 항체가 담당합니다. 수많은 세포 중에서 딱 암세포만 골라서 약물을 배달해주죠. 자, 암세포 안에 도착했죠? 그럼 두 번째 정밀성이 작동합니다. 배달된 분해제가 세포 안에 수많은 단백질 중에서 딱 질병을 일으키는 그 표적 단백질만 찾아서 제거하는 겁니다. 효과는 최고로, 부작용은 제로에 가깝게. 이게 바로 오름이 추구하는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의 가치는 시장에서 이미 제대로 평가받았습니다. 바로 핵심 파이프라인인 오알엠 육일오일의 비엠에스 기술 이전건이죠.
여기서 주목할 숫자는 바로 일억 달러입니다. 임상 일상에 불과한 아주 초기 단계의 물질에 대해 글로벌 빅파마인 비엠에스가 계약금으로만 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삼백억 원 이상을 선뜻 내놓았다는 것. 이건 그냥 우리 이 기술이 정말 마음에 든다 정도가 아니라 이 플랫폼의 미래 가치에 크게 베팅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혁신의 여정이 항상 꽃길일 순 없겠죠. 오름에게도 아픈 손가락이 있었습니다. 바로 에이치이알투를 표적했던 약물 오알엠 오공이구 사례입니다. 이 약물은 임상 일상에서 간독성 문제로 아쉽게 개발이 중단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름의 진짜 저력이 드러납니다. 그들은 이걸 플랫폼의 실패로 보지 않았어요. 특정 항체와 linker, payload 조합의 문제라고 아주 냉철하게 분석했죠. 그리고 이 실패에서 얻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오히려 더 안전하고 강력한 차세대 약물을 설계하는 결정적인 교훈으로 삼았습니다. 실패를 성장의 발판으로 만든 거죠.
그리고 오름의 비전은 단순히 암 치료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이 버텍스와의 파트너십이 그걸 보여주죠. 이게 뭐냐면 유전자 치료를 하기 전에 기존의 독한 항암제로 골수를 싹 비워내야 했는데 이걸 디에이씨로 아주 정밀하게 필요한 세포만 쏙쏙 골라서 제거하겠다는 겁니다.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거죠. 암을 넘어 유전자 치료의 문턱을 낮추는 그야말로 패러다임 shifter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름이 전달의 문제를 풀어서 디에이씨라는 길을 개척한 이야기를 봤다면 이제 TPD 기술 자체를 완전히 다른 운동장, 바로 면역학 시장으로 끌고 간 또 다른 거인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카이메라 테라퓨틱스입니다.
때는 이천이십오 년 말 카이메라가 케이티 육십일이라는 약물의 임상 결과를 발표하는데요. 이 발표 하나가 전 세계 면역학 시장을 그야말로 발칵 뒤집어 놓습니다.
시장을 충격에 빠뜨린 숫자는 바로 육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토피 환자들의 습진 중증도가 약 한 달 만에 평균 육십삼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데이터입니다. 이 수치가 왜 대단하냐면요. 기존의 시장을 꽉 잡고 있던 블록버스터 주사제 듀피젠트의 효과와 맞먹거나 오히려 더 좋은 수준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파급력이 더 와닿으실 겁니다. 기존의 강자 듀피젠트는 효과는 좋았지만 병원에 가서 맞아야 하는 주사제였어요. 그런데 카이메라는요, 집에서 편하게 먹는 알약으로 그와 대등하거나 더 나은 효과를 보여준 겁니다. 이건 단순히 약 하나가 더 나오는 수준이 아니라 환자들의 삶의 질을 바꾸고 시장의 판도 자체를 흔들 수 있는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결과였습니다.
물론 오름과 카이메라가 이렇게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동안 다른 경쟁자들이 가만히 보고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이 티피디와 DAC 시장은 이미 수많은 실력자들이 뛰어들어 각축을 벌이는 아주 뜨거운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주요 플레이어들의 전략적 차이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오름은 정밀 배송, 즉 디에이씨에 올인하고 있죠. 카이메라는 면역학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강자인 누릭스는 뇌혈관 장벽을 뚫는 약물로 뇌질환 시장을 노리고 씨포는 특정암 타겟에 집중하는 등 저마다 우리만의 무기는 이것이다 라고 외치면서 아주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구도입니다.
그럼 이들이 왜 이렇게 치열하게 싸우느냐? 시장의 크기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DAC 기술은요, 기존 ADC 시장의 한계를 뛰어넘는 말 그대로 상위 호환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삼십삼 년이면 약 사십이조 원까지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 이 거대한 ADC 시장에서 가장 비싼 값을 받을 수 있는 프리미엄 영역을 바로 디에이씨가 차지하게 될 거라는 기대감이 시장 전체에 깔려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기술의 원리부터 주요 선수들, 그리고 시장의 크기까지 모두 훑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오름테라퓨틱스가 이 치열한 전쟁터에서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경쟁 우위는 과연 무엇인지 최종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오름의 첫 번째이자 가장 근본적인 경쟁력은 바로 티피디 투 플랫폼 그 자체에 있습니다. 이중 정밀성으로 부작용을 줄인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건 강화된 bystander 효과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약물이 암세포 A에 정확히 배달됐잖아요. 그럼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약물에서 분리된 payload가 세포막을 뚫고 나와서 옆에 있는 암세포 B, C까지 연쇄적으로 공격하는 겁니다. 암덩어리가 균일하지 않다는 이질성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는 거죠.
두 번째 경쟁 우위는 바로 검증입니다. 그것도 그냥 검증이 아니라 세계 최고 수준의 기업들에게 받은 블루칩 검증이죠. 항암제 시장의 절대 강자 BMS, 유전자 치료의 선구자 버텍스, 이 두 회사와의 파트너십은 이런 의미입니다. 오름의 기술은 특정 약 하나에 국한된 게 아니라 다양한 질병에 적용할 수 있는 확장성 높은 플랫폼이다라는 것을 시장에 공식적으로 인증받은 셈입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오름테라퓨틱스의 진짜 해자, 즉 아무도 넘볼 수 없는 경쟁력은 단순히 무엇을 what 만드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어디로, where 보낼 것인가, 이 약물 전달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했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해답을 통해서 표적 단백질 분해라는 기술이 가진 무한한 잠재력을 완벽하게 해방시킨 것. 이것이 바로 오름의 핵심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